<laughs> 드래곤 클로 좋은 기술인데 <laughs> 왜 이렇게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오늘 블큐나 화큐를 국내에서 잡으신 분이 계신가요? 아, 계세요? 혹시 그분들하고 지금 연락이 좀 되시나요? 친다님 주변에 그렇지. 역시 배틀하는 분들끼리는 또 이게 약간 끈끈한 게 있거든요. 블큐 화큐는 나오면 안 되는데 오늘 잘못 나왔던 거라 언제 나올지 몰라요. 그래도 한 가지 희망적인 건 2025년 2월 달에 하나 투어를 합니다. <laughs> 2025년. 오! 연락이 왔나요? 두근두근 하면 됩니까 저 지금? 오늘 아침에 저는 트위터에 나온 걸로 전달을 받았어요. 도마도님이라고 일본에 계신 시청자분이 보내주셨어요. 아침에 딱 카톡을 보는데 어? 뭐야 이거 이랬는데 급하게 급하게 막 다 찾아봤죠. 그랬더니 난리가 났더라고요. 세상에 뭔 일이야? 고배틀리그를 해봤는데 <laughs> 들어갔더니 18랭크인 거지. <laughs> 에이 망했네 이거. <laughs> 오늘 안에는 안 되겠네. 난 글렀네 이러고. 아, 가보셨군요. 아이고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죄송하지만 부탁 하나 드릴 수 있을까요, 별하나님? 그 블큐 혹시 영상을 제가 좀 받아서 볼 수 있을까요? 만약에 가능하시다고 하시면. 왜냐면은 제가 그걸 이렇게 화면에 띄워놓고 좀 상황 설명을 좀 듣고 싶거든요. 그러면서 저도 좀 할 얘기가 좀 있어서 오늘 방송을 제가 야외 방송을 두 번 했는데 어우, <laughs> 블큐 화큐에 대한 질문이 5분에 한 번씩 나와가지고 방송 내내 그 얘기만 하다 <laughs> 들어왔거든요. 제가 궁금했던 거를 다 보내주셨네요. 지금 받은 영상을 보여드려 볼게요. 네, 지금 별하나님께서 오늘 잡은 블랙 큐레무를 공유를 해주셨거든요. 사진을. 이미지 보면은 이건 사실 도감에 원래 있었어요. 큐레무가 나온 다음에 바로 있었던 거라 이제 못 잡은 상태, 그러니까 원이 점점점점점점점 요 상태로 원래 있던 거예요. 저거는. 예, 보면 잡은 거는 색깔이 진한데 못 잡은 건 요런 식이거든요. 이거는 여러분들도 지금 들어가 보시면 확인이 돼요. 도감 보시면 CP가 5000 넘어가는 강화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배우는 기본 기술 드래곤 테일이랑 섀도우 클로 있네요. 차징 기술은 역린을 배우고 있는데 아이언헤드, 눈보라, 스톤 엣지 이렇게 예, 배우는 기술까지. 사실 블큐나 화큐는 이미 데이터가 추가된 지 좀 됐어요. 아무 때나 풀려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긴 해요. 근데 갑자기 나오긴 했죠 오늘. 좀 당황스럽게. 개체는 어머. <laughs> 자, 그럼 영상도 한번 예, 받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배틀에 써보시는 거. <laughs> 드래곤 클로 좋은 기술인데 <laughs> 왜 이렇게 블큐 강화가 안 돼 있어서 체력이 쭉쭉 나가는구나. 배틀도 사용 가능하고 이러면은 레이드에서도 당연히 문제없이 써질 것 같네요. 예. 블큐를 파트너로 했을 때 보이는 장면이래요. 아, 블큐는 여러분 땅에서 걸어다니네요. 아, 녹화본에는 없는데 얘 날아다니기도 한대요.
제크로무처럼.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제 해드릴게요. 오늘 아침이에요. 10시에 레이드가 변경이었어요. 큐레무로. 네, 큐레무로 변경되는 게 오늘 오전 10시였어요. 오전 9시부터 종합 커뮤니티 데이가 시작이 돼서 1성 레이드가 떠요. 3성, 5성 메가 레이드가 안 떠요. 무조건 1성 레이드만 떠. 오전 9시부터. 오전 10시에 5성 레이드가 큐레무로 변경이 돼야 되는데 그 전에부터 1성 레이드만 나와서 큐레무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에요. 오늘 하루 동안은. 그런 상황인데 고배틀리그 하시는 분들은 20랭크를 찍게 되면 20랭을 찍으신 분들은 여기에 그 해당 기간에 나오는 5성, 오전 10시부터는 여기 큐레무가 추가가 된 거예요. 그런 상황인데 레이드는 바뀌긴 했지만 1성 레이드밖에 안 나오니까 체육관의 레이드는 5성이 보이진 않지만 고배틀리그에선 정상적으로 5성 레이드로 변경이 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오류가 발생을 한 거예요. 블큐랑 화큐가 나오면 안 되는데 잘못해서 나온 거야. 이름은 큐레무가 똑같으니까. 트위터마다 포켓몬고를 정보를 전달하는 트위터마다 다 난리가 났어요. 이게 지금 일본에서 화이트 큐레무 잡으신 분이랑 미국에서 블랙 큐레무 잡으신 분이 트위터에다가 이걸 공유를 한 거예요. 뭐야 갑자기 고배틀리그 했는데 화큐가 나왔어. 뭐야 갑자기 블큐가 나왔어 하면서 <laughs> 이게 갑자기 난리가 난 거야. 야 뭐야 뭐야 해가지고 이제 막 보면은 다 여기저기 다 이 얘기야. 나이언틱이 뒤늦게 내용을 올렸습니다. 고배틀리그 보상으로 나왔어요. 근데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잘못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안 나와요 라는 나이언틱이 1시간 정도 있다가 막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안 나왔대. 뭐 1시간인지 뭐 정확히 시간은 모르겠어. 하여튼 저거 회수해 가냐, 이 질문이 정말 많이 나와요. 나이언틱이 회수해 가겠죠라는 질문이 하루 왼종일 나오는데 제 생각에는 회수 안 할 것 같아요. 별하나님도 이제 스샷을 보여주셨지만 보시면은 풀강이 되잖아요. 실제로 이미 강화를 누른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이거를 이미 잡았는데 개체가 잘 나왔든 못 나왔든 그냥 일단 강화 때리고 보자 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사람들한테 이걸 그냥 회수해 간다? 그러면 여기에 들어간 별의 모래랑 여기에 들어간 사탕과 여기에 들어간 엑스라지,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걸 만나려고 했으니까 20랭크까지 찍었던 노력. 근데 만약에 이게 고개체로 떴어. 그럼 그 개체에 맞는 큐레무라도 줘야 되는데 과연 그걸로 이걸 불큐나 화큐를 잡았던 사람들이 만족할까요? 백섭이요? 백섭 안 해요. 예, 이런 거 갖고 백섭 안 해요. 자, 그래서 이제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거예요. 그 불큐랑 화큐랑 어차피 합체돼서 나오는 거면은 레시랑 제크는 왜 잡아요 하시는데 레시랑 제크는 별개예요. 레시는 불꽃 타입 1티어, 제크는 전기 타입 1tier야. 얘는 어차피 드래곤을 안 써. 그리고 불큐나 화큐는 원래 얼음 쪽으로 <laughs> 봐야 돼요. 아니, 얼음 쪽으로 봐야 되는데 기술이 드래곤 쪽으로 맞춰져 있네요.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어쨌든 원래는 얘네들은 얼음으로 기대가 되는 애들이죠, 솔직히.
불큐랑 화큐랑 교환이 안 된대요. 막혀있대요. 이거는 이제 큐레무와 상관없는 내용인데 오늘 버그가 어마어마했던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븐곰 버그 아세요? 이븐곰 버그? 이거 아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얘 보면은 기본기술 Iron Tail, charging 기술 Dragon Claw 이렇게 있잖아요. 평타와 차징이 전부 다 드레인 펀치. <laughs> 아니, 난 사실 불큐 화큐보다 이게 더 충격이었어. 불큐 화큐는 약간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코딩이 잘못 꼬이면 잘못 나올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했어. 근데 이 드레인 펀치는 어떻게 꼬인 거야? <laughs> 그거는 너무 궁금한데 이건 뭐 어떻게 꼬우면 그렇게 나와? 아침에 불큐 화큐보다 이게 더 충격이었어요. 아 진짜요? 있으세요? 드레인 펀치 갖고 있는 거? 혹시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잠시 후.
<laughs> 자, 일단 이미지부터 같이 한번 볼까요, 여러분? 보면은 평타가 <laughs> 드레인 펀치인데 방어가 올라간대. 여기 보이시죠, 여러분? 여기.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부터 이미 오류야. 평타인데 방어가 올라가는 사기 기술. <laughs> 여러분 이걸 배틀에 썼을 때 어떻게 되는지도 봐야겠죠? 난 이게 제일 기대가 된다 이 말이지. <laughs> 야, 뭐야, 저기. 잠깐만 다시. 아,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PVP에서 사용 가능하면 이거 어떻게 이겨? <laughs> 그럼 쓸 때마다 그 방어가 막 올라가. 안 달아 체력이. <laughs> 와, 이것도 지금 회수 안 한 거잖아요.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. 이거 어쩔 거야 이거. <laughs> 아 근데 차징이 진짜 안 찬다. 평타만 쓰네. 솔직히 차징이 필요해? <laughs> 이게? 저는 없지만 이제 별하나님과 아스님 덕분에 예, 오늘 버그 크게 나온 두 가지를 다 확인했습니다. 너무 웃기다. 제가 지금 이븐곰을 하나 진화를 해봤거든요, 여러분. 지금 바로 드레인 펀치가 밑에가 있잖아요. 차징이. 이게 정상이지. 방어가 올랐다. 평타 칠 때마다 방어, 방어, 방어. 거기다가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미지가 <laughs> 엄청 세. 좀 전에 저 친구가 PVP에서 사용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. 이븐곰 로켓단은 돼요? 이야, 그것도 좋다. 로켓단. <laughs> 로켓단한테 차징을 4연속으로 날릴 수 있잖아요. PVP 최강자 포켓몬이 누구냐고 사람들이 물어보면 당당하게 얘기하세요. 이븐곰 하면서 이 영상을 보여주시면 돼요. <laughs> 혹시 친선 배틀에 그거 돼요? 혹시 확인해 보셨나요? <laughs> 자, 친선 배틀에 써지는지 한번 볼게요, 여러분들. 이븐곰이 맨 앞에 등장을 할 것인지. 야, 일단 나오긴 해요. 과연 아까처럼 방어가 쭉쭉 올라가는지. 평타가 안 눌리나 보다. 아, 저거 버그인가 보네. 아예 평타가 안 나가네. 안 써지신대요. 이게 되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올 뻔했는데. 무신네. 이야, 배틀에서도 쓸 수 있고 무친네. 아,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 덕분에. 아쉽게도 화큐는 못 봤지만 여러분 어쨌든 잡으신 분들이 있다. 예, 결론은 그거예요. 예, 시청자분들 덕분에 <laughs> 즐거웠습니다. 제가 없는 포켓몬들을 보여주셔서 너무 즐거웠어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내일 봬요, 여러분.